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복음화의 별 과달루페 성모님과 바치는 기도. 지혜로우신 하느님 아버지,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어머니인 과달루페 성모님을 보내주시어 복음화의 별로 빛나게 하셨으니 감사드립니다. 태양신을 숭배하다 종교 혼란에 빠져 살 길을 잃어버린 멕시코 원주민들을 불쌍히 여기시어 과달루페 성모님을 통하여 당신의 아들을 믿게 하시고 8년 만에 900만 명이 세례를 받게 하시어 삶의 희망과 사랑과 기쁨을 주심에 경탄하나이다. 복음화의 별이신 과달루페 성모님을 통하여 주님께 간절히 청하며 기도드리오니 우리 주변에 있는 비신자나 냉담자, 특히 종교 혼란에 빠져 있는 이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비추어 주시어 그들이 당신 아들을 믿어 신앙의 힘을 통하여 모든 어려움 속에서도 나아가도록 이끌어 주소서. 또한 저희도 성 후안 디에고를 본받아 성모님의 도구로 살아가며 말과 사랑의 실천으로서 믿음이 없는 이들에게 복음을 전하도록 용기를 주소서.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